오늘은 발에서 생길 수 있는 가장 흔한 질환 중 하나인 족저근막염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족저근막염은 아침에 일어났을 때 통증을 느끼다가도 오후에는 괜찮다가 저녁이 되면 또다시 통증이 오는 증상들이 자주 반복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초기에는 통증을 느낀다거나 불편함이 있어도 방치하는 경우가 많고 다른 질환들처럼 기질적인 원인에 의한 것이 아니라서 진단하기도 쉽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걷기가 많이 불편하고 발 뒤꿈치를 제대로 디디지 못하는 만성인 상태로 몇 개월, 몇 년을 지내다가 몸의 무게중심과 밸런스가 무너져서 이제는 발바닥뿐만 아니라 발목, 무릎, 허리까지 아프다며 찾아오시는 분들이 많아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우리 몸의 근육과 뼈대는 체인처럼 연결되어져 있기 때문에 한쪽을 제대로 딛지 못하고 다른 쪽으로 무게중심을 옮기거나 발을 디디는 순서들이 달라지게 되면 그만큼 다른 곳에 힘이 과하게 실리게 되고 각도도 틀어지면서 통증을 유발하게 될 확률이 높아지는 것이죠. 장시간 서 있는 직업을 갖고 있다거나 취미로 달리기를 자주 하는 분들 중에 발에 과부하가 걸리게 되면 뒤꿈치 쪽이 찌릿찌릿거리거나 바늘로 찌르는 느낌이 나고 또는 발바닥 전체적으로 열이 화끈거리는 느낌을 갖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런 발에 생기는 문제의 원인을 찾아 조금 더 거슬러 올라가 보면 이런 증상이 오기 전에 발 아치 부분이 내려가면서 아치 통증이 온다거나 신발을 신고 걸을 때 발볼 앞부분이 조이는 느낌이 많이 들어서 발을 잘 펴지 못하고 무게중심을 뒤로 많이 옮겨서 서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런 분들은 신은 지 삼 개월 이상 지난 신발의 뒷굽 바닥 쪽이나 중간의 안쪽 굽이 많이 닳지 않았는지 확인해 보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만약 그렇다면 릴리즈 볼로 발바닥 스트레칭을 가볍게 해주고 발가락과 발관절을 움직여가면서 발의 내전근 운동도 함께 해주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본인의 발타입에 맞는 충분한 공간감이 있는 신발을 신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발아치를 잘 받쳐줄 수 있는 인솔까지 함께 넣어 신는다면 발에서 생길 수 있는 여러 통증과 변형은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수술 외적인 방법으로 여러 보조기구와 제품들을 사용해서 족저근막염을 완화시킬 수 있는지를 연구한 흥미로운 논문이 있어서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이천팔백삼십칠 명의 환자를 대상으로 진행한 사십삼 편의 논문을 분석한 것이며 족저근막염 증상이 있지만 아무런 처치를 하지 않은 대상군과 인솔, 테이핑, 발과 발목 보조기 사용, 잠자는 시간 동안 발가락 벌리개를 사용, 발이 뒤쪽에서 앞으로 무게중심이 이동하는데 도움을 주는 신발을 사용한 경우 등을 비교 분석한 것입니다. 삼 일에서 십이 개월까지 다양한 기간 동안 연구가 진행되었으며 한 가지의 제품만이 아닌 복합적으로 제품을 사용하여 처치한 경우의 논문도 스물세 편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논문들의 메타 분석 결과 보존적 치료법으로 사용된 제품들은 족저근막염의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되었습니다. 첫째로 인솔은 뒤꿈치 힐 컵 부분만 있는 제품보다는 풀 사이즈로 발 전체에 깔리는 제품이 증상 완화에 더욱 도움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취침 시간 동안 발가락 벌리개를 사용하고 활동하는 시간 동안에는 발의 무게 중심이 뒤축에서 앞으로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는 기능성 신발을 신는 것이 둘 중 한 가지만 사용하는 것보다는 더욱 효과가 있었습니다. 세 번째로 발바닥 근막 부위의 테이핑 요법은 단기간 동안에 있어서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족저근막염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수술 외적인 보존적 치료법으로 인솔 사용과 발 보조기를 함께 사용하면 족저근막염을 예방 및 완화하는 데 더욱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하니 발바닥에서 불편한 증상을 느끼시는 분들이라면 꼭 한번 활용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